유튜브 분석 사이트에서 제공해주는 툴이 있는데 하루 조회수랑 CPM을 입력하면 이걸 가지고 유튜브 추정 수익을 계산해 주더라고요. 제가 하루 조회수가 1000만이라고 가정하고 CPM이 1달러라고 했을 때 예상되는 1 수입은 1000만원, 월 수입은 3억 2천만원, 연 수입은 40억 정도가 나옵니다. 흔히 조회수 1당 1원의 수익을 벌 수 있다고 알려져 있으니까 얼추 비슷한 것 같아요. 쇼츠에서 자주 보이는 예능이나 영화나 음악 같은 거 이런 것들이 허락받고 올리는 게 아니면 다 저작권 침해거든요. 이런 유튜버들이 일일이 허락을 받고 올린 건 아닌 것 같은데 보면 조회수가 막 몇천만 이러니까 혹시 그럼 이거 조회수 1당 다 수익으로 가져가나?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저작자의 허락 없이 영화, 예능, 영상을 가져다 쓰면 저작권 침해입니다. 유튜브에 내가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영상이 올라왔을 때 취할 수 있는 조치는 두 가지입니다. 저작권자는 저작권 침해에 대해서 소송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선임해서 법원에 게시물을 삭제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얻는 수익금에 대해서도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요. 또 저작권을 침해한 사람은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저작권자들이 다 이렇게 소송으로 해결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이렇게 소송으로 해결하는 경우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저작권을 주장할 수 있는 콘텐츠 아이디라는 도구를 제공하고 있어요. 이 콘텐츠 아이디라는 걸 이용하면 저작권을 침해하는 영상을 차단할 수도 있고 내가 올린 영상이 아니어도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저작권 문제는 이 콘텐츠 아이디로 해결하고 콘텐츠 아이디로 잡아내기 어렵거나 애매한 경우에는 소송으로 가게 됩니다. 이게 유튜브 콘텐츠 아이디라는 것인데요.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오면 기술적으로 콘텐츠 아이디라는 걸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그래서 콘텐츠 아이디가 일치하는 영상이 있으면 저작권자는 동영상을 시청할 수 없도록 차단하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업로드와 수익을 공유할 수도 있고 문제의 동영상에 대해서 시청률 통계를 추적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밑에서도 보면 대부분의 저작권 소유자는 동영상을 차단하지 않고 추적하거나 아니면 수익을 창출하는 조치를 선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보다 보면 조회수가 수백 수천만이 나와도 실제 수익은 얼마 안 된다 이런 글들이 많은데 저작권 때문에 수익을 나눠 가져가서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유튜브로 수익 내려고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저작권 침해에 걸리면 수익을 낼 수 없거나 아니면 아예 채널이 폐쇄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유튜브 동영상을 만들 때 저작권을 침해하는 유형 몇 가지를 같이 살펴볼 거예요. 첫 번째는 영화나 예능 같은 영상을 쇼츠로 제작해서 올리는 경우입니다. 저도 출퇴근하면서 쇼츠를 많이 보는데 최근에 가장 많이 봤던 게 이 서울의 봄 쇼츠인 것 같아요. 영화나 예능이나 이렇게 단순히 분량만 잘라서 올리는 건 당연히 저작권 침해입니다. 예전에 어떤 방송사에서 소재로 쓰려고 영화 3분 정도를 잘라서 방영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도 저작권 침해라고 판단됐어요. 그런데 이런 저작권자들이 저작권 침해라고 해서 다 소송을 걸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쇼츠로 올려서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면 궁금하니까 본편으로 유입되는 경우가 많을 거잖아요.
그래서 저작권자가 이런 영상을 삭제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 다만 아까도 얘기했듯이 조회수가 100만이 나온다고 해서 그게 다 수익으로 연결되지는 않을 것 같고, 저작권자가 거의 대부분 가져가고 일부만 수익으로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유형인데 영화나 예능 같은 영상에 나오는 역사적 배경이나 아니면 인물을 분석하는 경우예요. 예전에도 책 같은 경우에 이런 게 많았는데 책 리뷰 같은 영상을 올리거나 하잖아요. 저작권법에는 이렇게 비평을 하거나 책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내 생각은 이렇다, 이렇게 할 때 저작물이 사용되는 것은 허용된다는 규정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허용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요건이 있는데, 가장 많이 보는 게 비평 같은 게 주가 되어야 되고 인용되는 부분은 최소한도가 되어야 되지, 막 비평은 비평인데 거의 대부분이 책 내용을 그대로 가져다 쓴 거라면 이런 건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인용해서 이건 비평이 아니라 거의 책 대신 보는 수준이라서 사람들이 책 내용을 보는 대신에 이걸 본다, 이럴 때도 허용이 안 됩니다. 공표된 저작물로 이용하려면 저작물을 대체할 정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영화의 한 장면 정도만 이용하면서 여기 있는 인물 분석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다면 저작권 침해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여기 조회수 338만 회, 이 영상이 만약 영화 분량이 최소한으로 들어가 있다면 수익의 거의 대부분을 이 채널에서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랑 비슷한 유형인데 영화 요약물이에요. 영화 몰아보기, 결말 포함 이런 영상들 있죠. 사실은 저도 이런 영상을 즐겨보는 편이긴 한데 이런 요약물도 두 가지 부류로 나뉩니다. 그냥 영화 줄거리를 압축해서 요약만 하는 경우가 있고, 영화 내용은 적고 나름대로의 해석 같은 거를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 중에서 영화 줄거리를 단순히 요약만 하면 당연히 저작권 침해가 됩니다. 비슷한 사례로 영문 저작물을 요약해서 유료로 판매한 사건에서 2차적 저작물 작성권 침해를 인정한 사례가 있어요. 이런 영화 요약물도 대부분 본편 영상에 포함된 거니까 기술적으로 퍼센트나 이런 걸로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영화 요약물을 만들 때 정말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저작권 침해는 침해고, 솔직히 이런 영상을 보고 나면 본편 영상을 다 본 것 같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영화사의 방침이 수익 쉐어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면 처벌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요약물을 제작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유튜브 쇼츠라고 해서 1분 남짓한 영상으로 만들어지는 건데요. 챌린지라고 하는 이런 영상이 쇼츠에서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쇼츠 영상을 만들 때 유튜브 내에서 이런 BGM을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목록에서 나오는 BGM을 선택하고 영상을 카메라로 촬영하기만 하면 쉽게 쇼츠 영상 한 편이 만들어집니다. 여기 밑에 쇼츠 몇 개 이렇게 나오는 게 BGM을 선택해서 만든 쇼츠가 몇 개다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챌린지가 뜨고 나면 비슷한 쇼츠가 정말 많이 올라오죠. 얼마 전에는 일본 구구단 이런 영상이 많았고, 최근에는 꽁냥이라고 해서 꽁꽁 얼어붙은 한강위로 이 영상이 쇼츠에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챌린지 영상의 BGM으로 사용되는 게 행복한 피자빵이라고 해서 이분이 어느 뉴스에서 나온 대사를 리믹스해서 BGM으로 만드셨다고 해요. 그런데 외국에 있던 어떤 유튜버가 이걸 유튜브에 저작권 주장을 했다고 해서 이슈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저 꽁냥이 BGM 등록된 걸 보니까 다른 유튜버들도 그걸 그대로 녹음해서 등록하신 음원이 많더라고요.
음악의 경우에도 리듬이나 박자, 템포 같은 요소의 창작성이 있다면 저작물이 될 수가 있고, 이걸 그대로 가져다가 음원으로 등록하고 하면 저작권 침해가 될 수 있습니다. 행복한 피자빵 저분이 저작권 주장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저작권 주장을 하신다면 똑같은 음원들은 다 수익 쉐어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뉴스 대사를 하신 리포터분은 저작권은 아마 인정 안 될 거라서 수익 쉐어는 안 될 것 같고, 그 대사를 가지고 나름대로 음원을 만드신 분들, 이런 분들은 독자적 수익 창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 꽁냥이 BGM 하나 만들어서 올리면 수익화가 잘 될 것 같아요. 자, 잘 자요 아가씨, 이것도 정말 많이 보이는 챌린지 영상이죠. 유튜브 틀면 이거 한두 개씩은 나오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게 알고리즘으로 떴을 때 약간 이 집사? 이런 컨셉으로 일본풍으로 컨셉을 정말 잘 잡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음원이 한국저작권협회에 등록도 돼 있더라고요. 작사가는 님몰캐시랑 김경록으로 되어 있고, 아마 다나카의 실명인가 보죠. 작곡 겸 편곡은 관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자요 아가씨 이 챌린지는 보면 다른 사람이 등록한 BGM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챌린지는 노래뿐만이 아니라, 그 노래의 중독성뿐만 아니라 그 노래랑 찰떡궁합인 이 안무 때문에 매료가 된 것 같은데요. 안무도 저작권법상 저작물이 될 수 있습니다. 저작권법에는 소재의 선택, 배열에 창작성이 있을 때 편집 저작물이라고 해서 보호해주고 있는데요. 안무도 기존에는 저작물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논란이 있었는데 편집 저작물과 비슷하게 해서 저작물성을 인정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샤이보이 사건이라고 해서 예전에 댄스 학원에서 샤이보이 안무를 강습한 사람에 대해서 저작권 침해가 인정된 사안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쇼츠나 롱폼에서 이런 안무를 허락 없이 찍어서 올리게 되면 저작권 침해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게임 유튜버들도 진짜 많은데요. 저는 서인국 씨 하시는 이 패스 오브 엑자일이라고 하는 이 게임을 즐겨 하는데요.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하는 영상을 유튜브로 찍게 되면 거기에 게임이 나오는 음악이나 캐릭터나 이런 그래픽 같은 것들이 다 찍혀서 나오게 되잖아요. 게임 제작사는 이런 음악이나 캐릭터, 그리고 그래픽에 대해서 저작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임 플레이를 송출하는 것도 저작권 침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게임 제작사는 이런 유튜버들이 게임 플레이를 해주면 홍보에 도움이 되니까 뭐라고 안 하겠죠. 오히려 홍보를 부탁하는 경우도 많죠. 예전에 온게임넷이라고 스타리그 중계해주는 방송국이 있었는데 블리자드와 저작권 분쟁이 있었다고 해요. 최종적으로 저작권 침해가 인정됐는지는 아마 합의를 통해서 해결된 거라서 밝혀지지 않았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게임 방송은 허락받지 않으면 저작권 침해가 될 수 있습니다. 게임사마다 이런 방송을 허용해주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이 게임 방송 하실 때는 이 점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유튜브 영상 중에는 이런 게 있죠. 한심좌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영상을 보여주면서 리액션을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보통 이런 영상들이 어떤 영상을 화면에 띄워놓고 반응 같은 걸 보여주는 형태인데, 당연히 이런 영상에는 다른 사람이 만든 영상이 들어가잖아요. 리액션은 보통 비중이 작고 또 시장을 대체할 수 있는 성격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작권 침해로 인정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사례인데요. 정말 많이 논란이 됐던 영상 표절 사건입니다.
하는 유명 유튜버가 다른 과학 유튜버 채널의 영상을 AI 대본으로 추출하고 비슷한 영상을 만들었다고 해서 논란이 됐었어요. 아마 처음 영상을 만드신 분은 기획부터 뭐 삽화랑 이런 거 준비하시는데 어마어마하게 고생을 하셨을 텐데 이걸 그대로 추출해서 썸네일이랑 뭐 핵심 스토리라인 이런 대본을 그냥 그대로 가져다 쓰니까 사람들이 비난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이 먼저 영상을 제작했다고 해도 그 소재만을 가져다 쓰는 건 저작권 침해가 되지 않아요. 저작권 침해가 문제되는 거는 그 대본을 추출했을 때 대본이 어문 저작물이 될 수 있는데 이걸 그대로 가져다 썼다고 하면 저작권 침해가 될 수 있습니다. 어문 저작물은 어떤 용어를 선택했는지, 전체 구성은 어떻게 했는지 이런 부분에서 창작성이 있으면 저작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런 창작성 있는 표현을 가져다 썼을 때 저작권 침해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AI를 활용해서 그런 용어나 표현을 비슷하지만 다르게 바꿨다고 한다면 저작권 침해가 애매해질 것 같아요. 또 문제가 됐던 게 이런 표절 형태가 유튜브 콘텐츠 아이디에서 감지가 안 됐다는 건데요. 이렇게 유튜브 콘텐츠 아이디에서 감지가 안 되면 저작권 주장이 안 되고 수익 쉐어가 안 되니까 이런 케이스에서는 변호사를 선임해서 소송을 통해서 대응해야 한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오늘은 유튜브에서 여러 가지 저작권 침해의 유형을 살펴봤는데요. 결국에는 저작권 침해가 되면 수익도 나눠 가지니까 수익이 낮아지겠죠? 오늘 영상을 유튜브로 많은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